복근으로 와서 코어 나가면 맞는다니까. 이게 그냥 복근 돌아지면서 무조건 멀리 똑바로 가요. 코어만 들어가면
음.
똑바로 간다니까. 이렇게 지가 알아서. 힘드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 이거 마시는 거라 그냥.
아이고.
해봐.
네.
공천지가 이제 1년 뭐 이래 조금밖에 안 되다 보니 거리 나고 이런 거는 엄청나게 좋은데 이제 내려오면서 맞는 것만 살살 되면 돼. 백스윙도 많이 수정이 됐고
어, 왜 이러지? <laughs>
팔로만 많이 댕기서 그런 거라.
음.
팔로만 많이 댕기서. 백을 할 때
네.
오른쪽 어깨가 비켜지잖아 이렇게.
네.
반우양우 할 때 이 어깨만 가려고 하지 말고 왼쪽 어깨가 이렇게 밀어주는 힘이 있어야 확 열린다.
네. 네. 아.
근데 오른쪽만 확 열어줘도 야가 오기는 오는데 이게 안 밀어져가 있을 때는 다운을 할 때 이게 바로 티 나올 확률이 많다 하는 거야.
아. 음.
자, 오른쪽 어깨가 열리면서 왼쪽 어깨가 따라가 밀면, 자, 오른쪽 어깨가 열리면서 왼쪽 어깨가 밀면 이게 쉽게 만들어져.
네. 음.
그런데 지금 들려 맞는 이유가 손목에 힘이 풀려서 이렇게 툭 헤드가 떨어지는 느낌이 없어서 그래.
네. 어.
그냥 여기서 확 돌아 나가려고 해요.
확.
그렇다.
아.
오른쪽에서
네.
돌아지고
오.
복근이 돌아져야 되는 거죠. 레슨 하다 보면 한 가지만 애가 되지를 않는다니까 이게.
어.
보자 하면 몇 가지 나와버리죠.
네.
그래서 오늘 한 가지만 해.
네. <laughs>
코어 근육이 잘 돌아져야 돼.
배.
그 아마추어 골프들 프로도 마찬가지고 프로 지망생이라도 90개 치는 아들이 보면 이게 심하다고. 배치기가. 그 이유가 뭐냐?
배치기.
뒤에서 보면 골반만 돌락한다고. 골반만.
골반만.
그 골반 돌면서 자꾸 배치기를 하는 거지.
아.
그래서 이 몸통 코어 근육이 돌아져야 안 일어난다고 이렇게.
네. 아.
이렇게.
음.
그래서 순복이는 이제 지금 배우는 중이니까 힘만 바람처럼 돌리려고 하지 말고 이 부분을 잘 돌려야 돼.
네. 네. 배.
이렇게.
아.
그래서 오른쪽에서 충분히 어깨 밀어져서 돌아졌으면 코어만 쓰면 야가 나가게 되어 있는 거지, 이렇게.
오.
해봐. 배를 털어. 그래. 배를 사정없이 털어봐. 그럼 지대로 손이 쑥 나가. 그래, 이렇게. 배를 털 때 오른쪽 허벅지에도 확 말아요.
네.
그렇지, 이렇게. 배를 사정없이 털어. 옳지. 한 개 쳐봐, 이제 그렇게. 이제 달라지대, 치면. 배를 사정없이 털어. <laughs> 금방 다르잖아, 바로. 그래서 여러분들 레슨을 받을 때 내 얼굴 보이나? 레슨을 받을 때 선생이 1 하면 1만 하면 돼요. 배 털으라 하면 여기서 내 손 보이지?
네.
이 부분을 사정없이 털어버려. 그럼 제대로 맞아 해봐. 맞기나 말거나 해보라고. 배만 털어, 한 가지만. 이렇게 되는 기라. 그러면 배를 털면 피니시가 자동으로 잡혀.
네.
해보라고. 내 말이 맞는가 아닌가. 그렇지. 그냥 잡히잖아. 왼손인 배 못 털면 왼손 나가. 그렇지. 이렇게 쳐주는 거지.
아, 맞아. 그냥 싹.
그냥 싹 서저지.
네. 다리도.
그래 봐라. 순봉이는 8번으로 130 기본이 가겠다.
네.
야, 그 분답에 이거 봐주고 하나 그냥.
에코. 이건 배치기.
그렇지. 배치기 하면서 손이 이렇게 오른손 힘이 들어가. 왼손이 자꾸 나가야 된다 했잖아.
네.
왼손이. 왼손이. 왼손이 확 나가. 코아, 왼손 나가. 그래, 이렇게. 왼손이 확 확 나가야 돼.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공 치는 거 보면 약간 여기서 돌아져서 크로스오버가 살짝 되는데 이것까지 다 신경 쓰면 배울 때 8번으로 140, 130이 안 나가면 영원히 못 가는 거리래.
넘어가요. 맞아.
스윙 잡아놔놓고 거리 나가야지 거의 불가능한 거예요. 스윙 언제 잡히는데? 며칠 전에 공 한 3, 4년 쳤는 공 90개 치는 사람이 스크린을 치고 필드를 한 달에 한 번밖에 못 가기 때문에 그래 막 하소연을 하길래 스크린을 많이 쳐라. 한 주에 한 달에 한 30번 쳐라 했거든 내가. 어떻게 치냐? 하루에 2번 치면 되잖아.
그런데 뭐라고 하느냐? 그 같이 앉는 친구하고 스윙 변해서 못 친다.
아, 스크린 치면요?
스윙이 버릴 것 같아서. 그럼 내가 너 버릴 스윙 있냐고 내가 물어봐.
아.
이제 상대방은 기분이 좀 상했을 수가 있는데 정확하게 짚어줘야 된다 하는 거죠. 그걸 미사 여구를 써서 하면은 말이 안 통하는 거래. 요번에 여러분, 그 대한민국의 미국 PGA 시합하고 가는 아시안 투어 선수가 앉는 시합, 한 일주일 전에 했는 거. 그 대한민국 시합 중에 상금 제일 높아요. 남자 시합 3억 먹은 거야. 제일 큰 시합이라 그게.
음.
누가 우승했노? 김홍택 프로가 스크린 챔프 12번을 휩쓸었는 그 사람이 우승했어요.
아.
옛날에 스크린 프로들 개프로를 해가 안 쳐줬거든요. 스크린에서 10회 우승하면 필드가도 우승해요.
오.
거리도 막 5만상 가요. 스크린 쳐서 본인이 우승했다고 이야기했어요. 퍼트 잘 들어가서.
음.
여기서 배가 도는 거라고, 배가 이렇게. 그러면 피니시가 지대로 서져가 있어요.
네.
이거 우리 집에 오는 학생분들 여러 번 고쳐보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피니시 안 잡힌 사람들 꼭 해보세요.
네.
이렇게 그냥. 배가 그냥 돌아지면 돼요. 오른쪽에서. 배가. 이렇게. 해봐.
배가.
야, 오늘 요런 옷 입고 필드 가면 색깔 잘 안 어울리겠나?
사람 못 찾겠는데요.
어?
사람 못 찾겠는데요.
사람 못 찾겠나? 그래, 이렇게 돌면 되잖아. 참, 야는 엄마한테 산삼쌀만 먹었나? 130, 125를 막 쳐보네.
아, 또 넘어갔다.
그렇지. 약간 뭐, 크로스오버 되는 거 신경 쓰지 마. 나중에 되면 잡혀. 복근.
네.
그렇지. 그게 바로 피니시가 지대로 착착 서지잖아.
네. 야를 착 이렇게 까주니까.
이렇게.
착.
되죠?
네. 배가 이렇게, 네.
쫙 빠지나. <laughs> 네 뱃살까지 빠지는 건 나중에 돈 따로 내야 돼.
<laughs>
그래서 채가 다시 한 번 더 잡아봐.
네.
하나, 1, 2, 3. 복근이 확 돌아지잖아.
네.
돌아질 때 손이 여기 있으면 안 돼. 야가 돌아질 때는 벌써 내려왔어야 돼. 탕 하고 헤드가 지나가야 돼, 이렇게. 헤드가 지나가야 돼. 야가 돌아지는데 여기 있으면 안 돼.
네. 아.
돌아지면 벌써 지나가고 없어야 돼, 이렇게.
빨리. 아. 음.
해봐.
그렇지. 이렇게 지나가고 없어야 돼. 팔에 힘이 빠져 쑥 지나가. 코어로. 이제 한번 쳐봐봐라.
어우.
찰떡처럼 맞지. 팔에 힘이 빠져야 그냥 샥샥 빠진다고. 코어 돌아. 그렇지. 이렇게. 그럼 자꾸 더 멀리 간대, 이제.
이게 원장님 배가 착 이렇게 하니까요. 채가 그냥 쑥 빠지는데요.
그렇지. 자꾸 그렇지 해야 돼. 카, 나이스. 이래 쳐줘야 되는 거야. 그렇지. 다시. 여기서 이제, 자, 원위치.
네.
야가, 여가 비킬 때 왼쪽 어깨를 밀어. 1, 2. 이게 발꿈치가 바깥으로 나가면 안 돼. 이렇게. 그래야 이게 이렇게 여가 안 구부러진다고. 그럼 여기 와서 팔에 힘이 하나도 없어야 돼.
네.
요래 왔으면 그냥 톡, 요렇게. 손목에 힘이 없어야 되는데 막 왼팔을 뻗어가 사시나무 떨듯이 막 이래가 뭐 팔 뻗어 막 복에 막 부딪혀 주는 거야.
네.
왜 그리 뻗어가 벌벌 떠는지 모르겠어. 이렇게. 요거면 더는. 그러면 크로스오버 고쳐져 버렸잖아. 이걸 뻗으니까 자꾸 빌빌 돌아가는 거라. 알겠지?
네. 생크 났어요.
자, 이제 됐어. 그래서 여러분, 요렇게 쳐보세요, 그냥. 헤드가 자꾸 이렇게 가면 이게 생크도 나요.
아, 넘어갔다. 네.
헤드가 닫히면서 가면 몸이 디비지는 거라 보세요. 헤드는 시계처럼 바로 갔는데 이게 안 되는 거라고.
네. 몸,
거의 이렇게 많이 돼요. 헤드가 열려야지, 이렇게. 열려야 되는 거지. 헤드가. 헤드가 여러분 열리면서 가야 돼요.
네.
여기서. 그러면 나는 그거 요렇게 좀 되는 이유가 뭔가 하면은 팔이 그냥 실처럼 이래야 돼요.
네.
이거 안 되는 거라고.
팔이 실.
실. 팔이 실이라면 그만 해결이 돼요. 팔이 실이라 해야 돼. 팔이. 팔이. 팔이 실이라 해야 돼. 팔이 실이라 해야 돼. 팔이. 그래서 무조건 정리를 해볼게요. 헤드가 열리면서
헤드가 열리면서
1, 2.
1, 2.
손목이 힘이 빠져서 탁 던지면 어깨로 가야 돼요.
네.
이렇게.
네.
요거만 하시면 돼요. 이렇게.
어우.
그래서 여러분 이제 순복이하고, 우리 순복이하고 내가 다르게 친 게 뭐냐? 요거까지 다 가르쳐줘 보면 공을 못 칠 것 같아가 말을 안 해줬는데, 내측 상가가 잘 들어가는 거야. 내측 상가가. 요게. 그러면 헤드가 그냥 손이 쏙쏙 빠져요. 내측 상가가 잘 들어가는 거라고, 이게. 내측 상가가.
음.
그래서 팔이 자네보다가 싹 빠져나가는 거라고. 그래서 프로들은 이거 안 하는 사람 한 명도 없어요. 이거. 그래서 내측 상가까지 복근이 돌 때 내측 상가가 들어와야 돼. 내측 상가가. 내측 상가가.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레슨 하면서 한 3개월, 4개월 이래 되면 레슨을 한 3, 40번 했거든요. 15분짜리. 와, 진짜 안 되네, 안 돼. 이런 사람도 있고. 공 20년 쳤는데 두 가지로 달라요.
음.
와, 원장님 내가 20년 치면서 공 쳤는 것 같아요. 왜 이걸 모르고 쳤는지 모르겠어요. 그 사람은 빨리 실제로 그래요. 10명 중에 서너 명은 20년 쳤는 사람들이 40년 쳤는 분들이 이렇게 말을 하고, 7명은 돌아보겠다. 공을 30년 가까이 쳤는데 레슨 30번씩이나 했는데 못 알아듣겠다고.
음.
그게 못 알아듣는 게 지극히 당연한 걸, 그러면 30년 동안 잘 친 적이 없잖아요. 30년 내에 못 알아듣는 걸 레슨 30번 어떻게 알아듣냐.
맞아.
내가 이런 말을 해주거든. 그래도 그렇지 이걸 왜 못 알아듣냐 이렇게 한다니까. 그러면 초중고 하루 10시간씩 12년 동안 댕기잖아.
네.
초중고 12년 댕기가지고 왜 의사검사 뭐하노 12년이나 공부했는데.
맞아요.
10시간씩이나 12년 공부해놔놓고 와 의대 못 가냐고 이래 말하면 뭐라고 이야기하노.
음. 음.
골프 겨우 꼴랑은 님이 여아가 일주일에 15분짜리 두 번 해놔놓고 학교 그래 댕겨서만 1학년 2학기에 모조리 다 퇴학이래.
맞아요.
지말로 어렵다 해놔놓고.
그래, 골프 오늘도 공 치고 왔는데, 야, 누가 카던데 그 70세 된 어른인데 골프하고 마누라하고는 마음대로 안 된다 카디. 진짜 마음대로 안 되네 이게.
음,
그걸 내가 뭐라 했는가 하면은, 회원님, 마누라 집에 가가 이리 와 앉아 월월월 짖어. 마누라 보고 마음대로 하라 카이 누가 좋아합니까? 같이 살았는데 사람인데. 그래, 골프하고 마누라를 지 마음대로 철락하야 안 되는 거라고.
음, 네.
내 말 이해가나? 여러분, 지 마음대로 철락하야 안 되는 거라. 그래서 시킨 대로 손보기처럼 복권으로 와서 코어 나가면 맞는다니까. 이게 그냥 복권 돌아지면서 무조건 멀리 똑바로 가요. 코어만 들어가면
음,
똑바로 간다니까. 이렇게 지가 알아서. 힘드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 이거 마시는 거라 그냥. 그래서 여러분 다 때가 있습니다. 때가 배웠을 때. 옛날에 아무리 코끼리 밥솥이 일제가 좋아도 쌀 안 쳐놓는다고 밥 안 됩니다.
음.
시간이 지나서 뜸이 들고 끓고 기다려져야 밥이 되는데 그 중간에 막 코끼리 밥솥이라고 하고 5분 만에 열면 밥 되나 죽 되나.
안 되죠. 밥도 안 되고 죽도 안 되고.
그래서 그때 나온 속담이 뭐냐. 죽도 밥도 안 된다 소리야.
아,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군대 생활 했는 분들 이런 말 하죠. 거꾸로 매달아 놔도 뭐가 간다고 좋아하나?
국방부 시계는 돌아간다.
오케이, 마이크 줘.
아,
거꾸로 매달아 놔도 국방부 시계는 돌아간다 하자.
국방부 시계는 돌아간다. 예.
군대 갔다 온 사람 다 알아요. 그래, 이 세상 말로 좋은 말로 해줄게. 이 또한 지나가리라. 안 맞는 날 지나갑니다. 될 때까지 참고 하십시오. 될 때까지.
맞아.
국방부 시계가 거꾸로 매달아놔도 간다 하잖아요. 때가 되면 다 제대하고 때가 되면 다 잘 칩니다. 군대 우리 할 때 33개월 했는데 때가 되기 전에 나오면 뭐고?
탈영.
탈영이라 징역 가버려.
그쵸.
밥솥 덜 되면 안 되지.
맞아.
아, 아무리 7대 독자 기회도 다리 차서 나와야 되는데 6개월, 7개월 나오면 뭐하노? 한 명이 되는 기라, 한 명에. 칠삭동이. 그래서 여러분, 때를 기다리십시오. 사업이나 인생관이나 부부관계나 자식이나. 서울대 가입시키면 뭐합니까? 열흘 되었는데 왜 성적 안 올라가냐고 하는데.
그래서 이 또한 다 때가 있습니다. 때가.
네.
안 된다고 하지 마시고 선생님이 프로님이 시키는 거 천천히 와서 코어 털면서 상가만 들어가면 누가 쳐도 이런 찰떡 소리가 나고 8번을 고마 두 팔만 있으면 남자들은 130, 40은 자동으로 쳐요.
네.
이렇게.
오.
자동으로. 150, 160, 70 간다 저거 봐라.
아이고야.
오.
그러면 니는 선생이라서 잘 쳐지. 또 5분 한다 했는데 니가 또 한참 길어져 보네.
20분 됐.
니가 좀 잘라내래. 코어가 이게 들어가면 어떻게 되느냐. 레깅이 되니까
아.
이게 안 들어가면 아, 이거 내일, 이거 내일 하자. 맞지?
네.
이 편 내일.
나중에.
여기까지만 하고. 보고 싶으면 오세요. 자, 골프를 사랑하시는 골프내인생 형님 여러분. 제가 저도 모르게 욕이 나왔지만은 안타까워서 했습니다. 어차피 길어진 거 국방부 시계는 거꾸로 매더라도
돌아간다.
네, 다 제대합니다.
네.
레슨 받을 때 끝장을 보십시오. 제발 20번, 30번 해서 안 된다고 울지 말고. 이것으로 마칩니다. 군대 이야기 했으니까 충성
세화청
착 끝!
끝. <laughs>
감사합니다.